오늘 본문은 그 유명한 우리 빌라도의 재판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지요. 이 재판 과정에서 중요하게 등장하는 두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빌라도와 바라바지요. 그러면 이들은 예수님의 재판 과정에서 각각 어떻게 드러나고 있는지를 우리 좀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보면 우리 빌라도의 모습이죠. 빌라도는 진리를 외면하고 예수님을 넘겨준 또 역사의 죄인이기도 하죠. 빌라도는 로마에서 이스라엘로 다스리라고 보낸 5대 총독입니다. 그는 사마리아, 유대, 그리고 이두메를 이렇게 통치하였죠. AD 26년에서 36년까지 무려 10년간이나 통치를 한 것입니다. 본도라는 지역에서 그는 원래 이 갈라디아 출신인데 그가 그 로마가 아니고 그가 어떤 그 다른 전쟁에서 그가 이제 포로로 이 본도라는 지역에 그쪽에 포로로 잡혔는데 그곳에서 그가 본도라는 지역에서 그가 사실 로마 황제를 위하여 목숨을 걸고 그가 싸워요. 그리고 사람들은 그를 이 본디오 빌라도 그렇게 부르게 된 것입니다. 그의 이름의 뜻은 창을 가진 자라는 그런 이름의 뜻인데요. 그의 이름의 뜻대로 그는 투창, 이 창을 던지는 데 있어서 탁월하게 이 상대를 제압하는 데 그렇게 유명했다고 합니다. 근데 한 번 실수함으로 그는 2000년 동안 모든 기독교인의 입에서 오르내리는 이런 악한 사람이 되고 말았죠. 여러분, 사도신경에 보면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그렇게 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보면 본디오 빌라도에게 무엇 무엇에게, 여기는 라틴어로 치하에서 그런 뜻입니다. 치하에서. 그러니까 즉 본디오 빌라도에게만 고난을 받았다는 뜻이 아니라 본디오 빌라도 치하에서 예수님이 고난을 받으셨다라는 뜻이죠. 그러면 빌라도가 어떤 인물이었는지 네 가지 정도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그는 주관이 없었던 인물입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이 죄가 없는 분임을 분명히 알았어요. 그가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이라고 하는 그 군중들에게 묻지요.
자, 23절, 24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빌라도가 이르되 어찌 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그들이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하는지라. 빌라도가 아무 성과도 없이 도리어 민란이 나려는 것을 보고 물을 가져다가 무리 앞에서 손을 씻으며 이르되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자, 빌라도는 예수님이 죄가 없는 사람임을 알았지만 그는 여론을 이기지 못하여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내어주고 말았죠. 자기가 옳다고 하는 것을 그는 끝까지 주장하지 못한 겁니다. 루마니아가 공산화 될 때에 있었던 일입니다. 공산당원들이 이 한 목사님을 붙잡아다가 고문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을 부인하고 예수님의 이름을 저주하라고 강요하죠. 그러나 아무리 심한 고문에도 불구하고 이 목사님은 굴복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공산당원들은 마지막으로 하나의 방법을 동원합니다. 그 방법은 이 목사님의 아들을 잡아왔어요. 그 목사님의 아들은 14살이었습니다. 14살. 이 목사님이 보는 앞에서 그 아들을 고문하기 시작해요. 사랑하는 아들이 피투성이가 되어 쓰러집니다. 아버지는 참다 못하여 외쳤어요. 멈추시오. 내가 예수님을 부인하겠소. 그때 목사님의 아들이 죽어가면서 아빠에게, 아버지에게 이런 말을 했다고 그래요. 아버지, 방금 하신 말씀 취소하세요. 예수님을 부인하지 마세요. 저는 예수님 이름을 저주한 아버지의 아들이 되고 싶지는 않아요. 그리고 아버지와 함께 그 아들은 함께 순교하고 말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오늘 빌라도를 보면 그는 자신의 양심으로 볼 때도, 아니 객관적인 어떤 법으로 볼 때도 예수님이 죄가 없음을 알았어요. 그런데도 예수님을 그는 사형에 처하도록 내주죠. 정말 옳은 일을 위해서는 그는 주관대로 살지를 못했던 겁니다. 두 번째, 그는 군중을 두려워했던 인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정치가는 군중을 제일 무서워하죠. 왜냐하면 군중은 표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빌라도도 그랬죠. 그가 군중들에게 예수님을 내준 것은 군중들의 인기, 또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함이었습니다. 명절이면 총독은 이 무리의 군중의 소원대로 죄수 한 사람씩을 내어놓아주는 전례가 있었습니다. 일종의 사면, 특별 사면이 있었던 거죠. 17절입니다. 시작. 그들이 모였을 때 빌라도가 물어 이르되 너희는 내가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바라바냐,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냐 하니. 자, 그래서 빌라도가 일종의 잔머리를 썼어요.
빌라도의 계획은 가장 악한 죄수인 이 바라바를 내놓으면 설마 저들도 어쩔 수 없이 예수를 선택할 것이라고 예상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바라바를 내놓았던 거죠. 자기 딴에는 아마 최선책이라고 생각을 했던 모양입니다. 그러나 성난 군중들은 이 바라바를 내어놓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죽이라고 외쳤던 겁니다. 이 빌라도의 그 꾀도 잔머리도 결국은 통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2000년 역사상 <clears throat> 가장 잘못된 오판이었죠. 군중을 지나치게 의식한 나머지 잘못된 판결을 내렸던 겁니다. 우리도 신앙생활하다 보면 때로 사람을 지나치게 의식하다 보면 믿음 생활을 제대로 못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사람의 눈치를 보는 게 아니라 사실은 하나님 눈치를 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세 번째는요, 그는 권세에 욕심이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자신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했기 때문에 당연히 죽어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clears throat> 하지만 빌라도 입장에서 볼 때 예수님이 하나님의 자신을 아들이라고 한 말은 그냥 그가 볼 때 정신 이상 정도로 생각할 문제이지 죄인의 문제는 아니었다 이 말이에요. 그러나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이것은 신성모독이었어요. 큰 대역죄인인 거죠. 하지만 빌라도는 계속해서 예수님을 놓아주려고 애를 썼어요. 근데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놓아주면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니다, 황제의 충신이 아닙니다, 그렇게 공격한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자신을 유대인의 왕이라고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로마 황제인 가이사 외에 또 다른 왕을 인정한다면 그것은 황제를 반역하는 행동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빌라도도 이 말을 듣는 순간 이 황제에게 그는 잘 보이기 위해 예수님을 내어주고 말았던 거죠. 그리고 시간이 지난 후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빌라도에게 모였습니다. 그리고는 예수라는 사람이 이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겠다고 말을 했으니까 무덤을 사흘까지 굳게 지키게 해달라고 빌라도에게 요청을 한 거예요. 그의 제자들이 와서 이 시체를 도둑질해서 간 다음에 백성들에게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고 거짓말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들의 요청에 빌라도는 허락하죠. 그리고 빌라도는 그것이 끝입니다.
더 이상 예수님에 대하여 어떤 관심을 가졌는지 아무런 내용이 없어요. 그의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소식을 아마 온 예루살렘에, 이스라엘에, 유대에 다 퍼졌을 때도 그 소식을 그가 들었을까요? 아니면 듣지 못한 상태에 살아갔을까요? 빌라도가 진리에 관심이 있었던 사람이라면 예수님의 부활에 그는 관심을 가졌을 거예요. 그러나 그는 전혀 무관심했습니다. 그것이 그의 길이었죠. 그는 진리이신 예수님 앞에 직접 대면했지만 진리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우리 시대에도 예수님에 대한 반응을 보면 이런 다양한 여러 가지의 모습들이 보입니다. 당시 종교 지도자들처럼 예수님에 대하여 적대적인 사람들이 있죠. 어떻게 하면 예수를 죽일까? 그것만 계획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예수님이 자기에게 뭘 해롭게 한 것도 없는 것 같은데 그냥 무조건 거부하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예수님에 대해 많은 이야기를 듣지만 관심이 없는, 무관심으로 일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한 빌라도처럼 예수님에 대해서 옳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 그분은 옳아. 그분은 참 훌륭한 분이지. 그러나 예수님을 믿고 따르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진실로 예수님을 사랑하는 제자들이 있죠. 예수님과 시간을 보내고 예수님을 자랑하며 헌신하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바로 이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 같은 사람들입니다. 여러분은 바로 이와 같은 예수님을 따르는 진실한 제자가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네 번째 빌라도의 모습은요, 책임을 회피하였습니다. 빌라도의 아내가 사람을 보내어 꿈자리가 뒤숭숭하니 예수님을 건드리지 말라고 했습니다. 사실 이 총독은, 그 당시의 총독들은요, 이 유대로 파견될 때 가족을 동반하지 않았다고 그래요. 왜냐하면 그곳은 매우 위험스러운 지역이기 때문에 가족을 동반하지 않고 혼자 갔다고 그래요. 근데 유일하게 이 빌라도만 아내를 데리고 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빌라도는 이 아내 말을 잘 들었으면 <laughs> 그는 뭔가 새로운 변화가 일어났을지도 몰라요. 그러나 빌라도는 이 아내의 진심 어린 말을 그는 듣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남자는 평생에 세 여자의 말만 잘 들어도 출세한다. 뭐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내, 어머니, 내비양. 예.
아무튼 이 빌라도는요, 아내의 말을 들은 척도 안 하고 나에겐 책임이 없으니 당신들이 책임을 지라며 이 물을 가져와 손을 닦습니다. 그리고는 예수님을 군중들에게 내어주고 말았죠. 자, 24절 중간부터 볼까요? 시작. 무리 앞에서 손을 씻으며 이르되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여러분, 이 말은요, 나중에 무서운 말이 되고 말았죠. 피값은 너희가 당하라고 하였는데 정말로 수많은 유대인이 이 피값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일이 있은 후 AD 70년에 이 로마의 티토 장군에 의해 예루살렘은 거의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립니다. 완전 파괴되고 말죠. 나라 자체가 완전히 사라졌던 겁니다. 그때로부터 나라도 없이 2000년 가까이 그들은 전 세계에 떠돌아다니면서 살았던 겁니다. 그리고 독일 히틀러에게 600만 명이 넘는 학살을 당하기도 했죠. 이렇게 많은 핏값을 치러야 했어요. 한 민족이 이렇게 많이 처형을 당한 적은 역사상 없었죠. 사람이 살다 보면 중대한 갈림길에 서 있을 수가 있습니다. 빌라도는 중대한 갈림길에서 그의 평소 가치관대로, 그의 인성대로 그렇게 오판하고 말았습니다. 그 결과 지금까지 그의 이름은 이 조롱의 대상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만일에 저와 여러분이 그날 그 자리에 빌라도였다면 우리는 어떻게 재판을 했을까요? 자, 우리는 지금까지 빌라도를 살펴보았습니다. 자, 본문에 또 한 사람이 등장하는데 바로 둘째로 바라바의 모습이죠. 명절이 되면 총독이 무리의 요청대로 죄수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습니다. 이때 유대인들은 바라바를 놓아달라고, 그 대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하라고 외칩니다. 사실 바라바의 이름은 별명이고요, 본명은 예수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자, 본문 17절의 말씀을 여러분 표준 새번역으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무리가 모였을 때에 빌라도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네가 누구를 놓아주기를 바라오? 바라바 예수요, 그리스도라고 하는 예수요.
그러니까 예수라는 이름은 그 당시 아주 흔한 이름이었어요. 그러니까 때마침 십자가형을 받을 두 죄수 이름이 다 예수였기 때문에 그래요. 빌라도가 군중들에게 물을 때 두 사람을 구분해서 그래서 물었던 겁니다. 내가 바라바라 하는 예수요? 아니면 그리스도라고 하는 예수요?
이에 군중들은 바라바 예수를 놓아주고 그리스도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친 거죠. 마태복음은 이 바라바가 어떤 죄를 지은 죄인인지 설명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본문 16절에 보면 바라바라는 유명한 죄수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즉 이 바라바는 당시 유대인들에게 널리 알려진 유명한 죄수였다는 겁니다. 마가복음 15장 7절에서는 이 바라바가 민란을 꾸미고 이 민란에 살인하고 포박된 자라고 설명하고 있어요. 그리고 요한복음은 바라바를 강도라고 설명했습니다. 즉 살인 강도는 살인 강도인데 단순히 돈을 빼앗으려고 남을 죽인 강도가 아닌 민란을 일으키고 사람을 죽인 강도라는 겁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바라바가 당시에 셀롯 당원이었다고 해석을 합니다. 성경은 이 셀롯 당원들은 이들은 열심당원으로 불렀어요. 그러니까 당시 로마의 식민지 지배하에 있었기 때문에 그들의 식민 지배에 저항했던 일종의 독립운동가들이었던 겁니다. 이들은 율법에 대한 열심으로 로마에 대해 이 대항해서 또 폭력적인 이 독립운동을 일으키곤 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 열심당원들은 이 옷 속에 항시 이 칼을 들고 다녔던 겁니다. 칼을 들고 다녔어요. 그래서 품고 다니면서 로마 사람뿐 아니라 로마에 협력하는 특히 이 매국노 유대인들을 가차없이 살해했던 겁니다. 그런 점에서 이 바라바 역시 열심당원으로서 누군가를 살해했다가 붙잡혔고 십자가 처형을 기다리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바라바는 어느 평범한 살인 강도가 아니라 열심당원, 일종의 테러리스트였던 겁니다. 그리고 그 소문이 유대인들 사이에 회자되면서 감옥 속에서 어쩌면 더 유명해졌던 거죠. 우리로 치면 안중근, 유관순 같은 그런 분들이죠. 근데 이 유명한 독립투사요 혁명열사인 바라바에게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바로 유대인 명절에는 유대인들의 소원대로 죄수 하나를 한 명씩을 석방하는, 특별 사면하는 관례가 있었어요. 때마침 유대인의 최대 명절인 유월절이었기 때문에 빌라도 총독은 죄 없다고 생각하는 예수님을 놓아주기를 원했던 겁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의 반발이 거세지면서 민란이 날까봐 바라바를 놓아주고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한 겁니다. 군중들은 끝까지 여기서 보면 정치적인 예수 바라바를 원했던 거예요.
원했고, 반면에 죄에서 구원하는 그리스도 예수를 배척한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날도 다르지 않습니다. 오늘날에도 육신적으로 잘 먹고 잘 살고 잘 할 수 있도록 그렇게만 해준다고 한다면 그런 예수를 오늘날도 많은 사람들이 쫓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런 예수를 따른다 이 말이에요. 반면 정녕 죄로부터의 자유함, 영혼의 자유함을 준다고 하면 그것은 별로 그렇게 좋지 않게 별로 그렇게 따르지 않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여전히 사람들의 군중들은 그리스도라는 예수가 아니라 바라바라는 예수, 정치적인 예수, 자기들로 하여금 잘 살게 하고 잘 먹게 하는 그런 예수를 지금 이 시대에도 쫓고 있다 이 말이죠. 지금까지 흐름을 놓고 본다면 강도 바라바가 살아날 수 있었던 것은요, 여러분, 백성들의 선택처럼 보입니다. 강도 바라바를 놓아달라고 했기 때문에 그렇죠. 하지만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것은요, 무능력해서 그런 게 아닙니다. 힘이 없으셔서 어쩔 수 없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게 아니죠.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스스로 선택하신 겁니다. 온 인류의 죄악 속에서 구원하시기 위하여 예수님은 십자가를 자의적으로 선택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총독 빌라도 앞에서 얼마든지 무죄성을 증명하실 수가 있으셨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 총독 빌라도 앞에서 침묵으로 일관하셨어요. 아무 말씀 안 하셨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죄인으로 낙인 찍었던 거죠. 그렇다면 바라바는 누구 때문에 풀려난 겁니까? 예수님 덕분에 그는 풀려난 거죠. 정치적으로 예수님이 죽었기 때문에 바라바가 살아난 것이 아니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선택하셨기 때문에 바라바가 살아난 겁니다. 이렇게 구사일생으로 살아난 바라바는요, 나중에 그리스도인이 됩니다. 교회 역사에 전해 내려오는 전승에 의하면 그는 십자가의 죽음을 멀리서 지켜보았다고 그래요. 그리고 십자가를 바라보는 순간 그는 이렇게 고백을 했다고 합니다. 메시아여, 당신은 나 때문에 죽었습니다. 이렇게 그리스도인이 된 바라바는 그 후에 자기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그는 그렇게 증언하며 살았다고 합니다. 그는 평생을 다음과 같이 외치면서 복음을 전했던 거예요. 그분은 나 때문에 죽었습니다. 그분은 나 때문에 죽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선택으로 말미암아 바라바를 살리셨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신학자는 바라바를 가리켜서 바라바는 가장 상징적인 죄인이다라고 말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는 우리 모두의 그림자라는 거예요.
거기 너 있었는가? 이 바라바는 바로 나 자신입니다. 이 바라바는 바로 우리 자신입니다. 바라바가 지어야 할 십자가를 예수님이 대신 지셨듯이 저와 여러분이 지어야 할 십자가를 예수님이 대신 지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대신 살아난 이 시대의 바라바들입니다. 죽어야만 하는데 예수님 덕분으로 살아난 덤으로 사는 인생들이에요. 영원히 죽어 심판받아야 하는데 예수님 덕분에 영원한 은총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도 만나는 사람들마다 바라바처럼 이렇게 증거해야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나 때문에 죽었습니다. 예수님은 당신 때문에 죽었습니다. 이런 고백, 이런 신앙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